그리고 죄뿐이 아니라 모든 문제가 다 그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몸이 아프다. 그러면 유월절 양 한 마리를 가져와야 돼. 구약시대. 그러면 우슬초를 뿌려. 우슬을 뿌려가지고 정결케 한 뒤에 사람의 병을 짐승으로 옮겨요. 제사장이 똑같이 사람 손에다 손을 얹고 짐승 손에다 손을 얹어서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 이 사람의 병을 짐승으로 옮기세요. 양으로 옮기세요. 그러면 이 사람의 병이 짐승한테로 옮겨지는 거야. 이게 유월절이에요. 병 말고 나머지도 다 똑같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 가난, 질병, 모든 문제를 다 하나도 빠짐없어. 인생의 모든 문제 전체야. 전체를 나의 문제를, 나의 것을, 사람의 것을 짐승에게로 옮기는 거. 이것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붙잡고 유월절을 경험하세요. 유월절이 뭐냐? 내 것을 예수님 쪽으로 넘기는 거야. 전체 중에 부정적인 거, 나쁜 거, 죄, 질병, 가난, 저주, 근심, 걱정, 가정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모든 전체, 인생의 포괄적인 전체 문제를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지 말고 이것을 말로 옮기는 거예요. 말로. 무엇으로요? 말로 옮기는 거예요. 말로. 말로 어떻게 옮겨? 따라서 주여. 주여란 말 한마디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를 한번 봐요. 내 옆에 여러분이 있어 본 사람은 다 알지만 나는 항상 삶 속에서 입에서 주 예수여 아버지 이 말이 내 입에 그냥 늘 달려있잖아. 나는 성경을 관통한 사람이야. 성경을요 깊이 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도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 성, 처음 교회 성령 받고 오순절 성령 받은 성도들이 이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주여를 교회에 와서만 하는 게 아니고 삶 속에서 날마다 주여를 불렀어. 주여를 부르고 난 뒤에 뒤에 이어지는 문장이 있다 그랬어. 따라서 주여. 그 다음 뒤에 이어지는 문장 뭐냐? 내가 진 죄를 예수님 쪽으로 옮기세요. 요 뒤에 말이 따라 붙는 거야. 근데 너무 복잡하니까 뒤에 말은 생략하고 그냥 주여만 하는 거야. 다시 주여. 하나님, 내가 어려운 물질적 문제를 주님 쪽으로 옮깁니다. 그러니까 주여 할 때마다 한 가지씩 문제가 넘어간단 말이야. 넘어가. 그것이 뒤에 말에 붙어 있는 거야. 그걸 전제하고 주님을 부른단 말이야. 그 사도 바울도 봐요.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잡으려 다메섹으로 가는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기독교인들의 그 특성이 뭐냐? 그냥 길 가면서도 그냥 뭐 일하면서도 항상 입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문제를 주님께로 옮기세요.
이렇게 쉽게 만들어놨다면 쉽게. 아멘. 다시 한번 따라해봐. 주여. 근데 교회 와서 처음 교회 오면 주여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주여란 첫 입이 떨어지는 게 쉽지 않아요. 왜? 이 말하면 옆에 사람이 자꾸 인식이 돼요. 아, 저 사람 나 흉보면 어떻게 하지? 하고 주, 주여. 그래서 주여 해라 입만 탈세요. 이래요. 그러면 안 되고 소리를 탁 제대로 선포하는 거란 말이에요. 선포. 다시 주여! 아멘. 여러분, 주여라고 하는 이 부르짖다 히브리의 원어가 이게 뭐냐 하면은 찢다는 거예요. 공기를 찢다는 거야. 부르짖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있지, 여기 지구가 있지, 인간이 있지. 여기서 내가 주여를 부르면 이, 이 하나님 나라와 인간 사이에 공중권세 잡은 마귀, 이게 공중권세 잡으란 말이야, 말이야. 그래서 주여란 말의 히브리의 원어가 주여를 부르면 주여를 한 사이에 대기를, 공기를 찢다는 거야. 여기를 가르다는 거야. 가르다는 거야. 내가 부르는 나와 하나님 보좌 사이를 막고 있는 어둠의 권세를 가른다는 거야. 가른다는 거야. 이게 부르짖다는 뜻이요. 그러니까 살짝 불러야 돼, 세게 불러야 돼. 세게 불러야 공기를 찢을 수 있지. 주의 보좌에 달할 수 있도록 부르라 이거예요. 다시 해봐요. 주여! 유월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슴 속에 죄가 예수님 쪽으로 넘어가게 된다. 이해가 됐어요?